아니 그러니까 드디어 인정을 한 거냐고.
씨발놈아.
띠빼님의 이지랄하고 있네. 야 발음 좀 똑바로 해. 그건 니네 엄마 유전이야?
아, 말을 존나 많이 해.
언어 장애야 혹시?
말을 존나 많이 하는데 타격이 일도 없어.
야 그리고 석한이는 왜 말이 없어? 야 석한아 너 존나 아까 말 존나 씨부리던데 왜 갑자기 말이 없을까? 석한아 네 엄마 마냥 지금 처맞고 있어? 어?
아니, 누구 애미?
석한 아 석한이가 말하는 거야 지금? 어? 석한아 너도 말을 해 병신 새끼야. 얼굴 하나도 없네. 존나 빻아가지고 그런가.
누구 애미요?
병신장. 야 석한아 맞짱 뜰 건 빨리 오라니까. 족밥 새끼야.
누구 애미요?
어, 야 혹시 너 문신한 거야 그거? 꼬레? 그 설마 네 몸 문신이야 설마? 아니겠지.
닥쳐 재영이보다 안 돼, 새끼야.
아니면 좋겠어. 설마 그 꼬레 문신 육수충은 아니지. 아니면 좋겠어.
닥쳐
누구 애미요?
그거 니, 아 그거 니 엄마 사망보험금으로 한 거야?
재영이보다 못한 새끼야.
잘했네.
엄마 수천이.
잘했네 석한아. 잘했어. 그치?
누, 누구 애미요?
느그 애비요? 뭐라 느그 애비라고? 느그 애미? 느그 할매? 뭐 느그 할배? 아 존나 재미없어 병신들. 말도 제대로 못해.
씨발놈아.
야 그리고 현아 너도 말 좀 해. 여자년아. 이 병신 개집년아 꼬레. 한 명 꼈네?
누구 애미요?
어? 홍일점? <laughs> 아 씨발 존나 역겹다.
네 엄마보다
야 니 네 명한테 조리돌림 당하지. 니 이 네 명한테 박혔지. 헉! 씨발년. 야 신음소리 좀 내봐 병신아.
개새끼가 너 아버지.
뭐라고? 뭐라고 유차 뭐라고?
너 먹었지?
뭐라고? 안 들려.
누구 애미요?
뭐라고? 뭐라고?
미. 누구 애미?
아 뭐라고?
누구 애미?
뭐라고? 누가 애미가 뒤졌어? 뭐라고?
어, 네가 애미 홀수.
뭐라고? 누가 애미가 홀수라고? 뭐 니네 애미 짝수라고?
지 엄마를 왜 봐?
아 니네 엄마 짝수? 야 근데 엄마는 근데 당연히 홀수 아니야? 부모 홀수라고 해야지 장애 새끼야. 병신 새끼 대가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약간 좀 그래 모자른 지능다워.
어,
재영이 닮아가지고 정신 새끼 씨발 씨발놈아. 새끼 지지라.
뭐라는 거야? 벌써 끝났어? 이배 새끼 뒤져. 너 근데 아이돌 프사인 거 같은데 김채연은 너 안 좋아하는 거 알지? 김채연은 너 혐오하는 거 알지? 너 딱 봐도 생긴 게 히키코모리 같이 생겼을 것 같은데? 너 애니 존나 좋아하지?
이 엄마 수천이 씨발놈아.
니 엄마? 니 엄마? 너 리얼돌이랑 했지? <laughs> 병신 새끼. 야 찬이야. 야 너는 진짜 병신 새끼인 것 같아 수준이. 어? 아이돌 프사하고 딱 봐도 친구도 없을 것 같고 제주도 산다고 하는데 계속 나 팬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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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너 가정학대 당했을 때 내가 보기에는 너 가정학대 당했지?
응, 똑같 씨발놈아. 응, 니네 아빠 재영이.
누구 애미요?
너 가정학대 당했을 듯?
재영이보다 못한 새끼.
맞지? 너 가정학대 당한 듯? 맞지?
누구 애미요?
어이, 찬이야, 너 존나 어, 가족한테 처맞았지?
누구 애미요?
처맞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확실히 넌 좀 처맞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안 맞았으면 계속 막 팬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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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못 오진 않아. 계속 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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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하나도 안 무섭잖아. 그래서 언제 와?
누구 애미요?
어? 언제 와?
누구 애미요?
뭐다? 뭐다?
누구 애미요?
못 오겠지. 그래, 쫄리겠지.
누구 애미요?
당연히 쫄리겠지. 왜냐하면 진 뭣도 안 되는 애니까.
누구 애미요?
프사도 없고. 에휴. 근데 프사 있는 승용이는 와, 존나 빠았다.
누구 애미요? 누구 애미요?
턱이 왜 이렇게 넓노? 어? 턱이 왜 이렇게 넓어?
너 왜 그냥 넌 광대뼈부터 시작해가지고 왜 이렇게 사각턱이냐?
어? 왜 엄마 멈췄어? 부들부들한가 봐. 턱이 약간 발작 버튼인가?
아니 나 지금 아이스크림 처먹고 있는데?
아, 아이스크림 처먹으면서 지금 발작 버튼이 눌린 거야?
아니 그 재미도 흥미도 좆도 없어가지고 그냥 얘기 듣고 있었지.
재미도 흥미 없는 거는 니네 엄마 아니고? 왜 또 니네 엄마 반복하게?
어? 지금 엄마 얘기한 거야? 나 엄마 없다니까?
엄마 없는 거 알고 있다니까.
그럼 자꾸 왜 우리 엄마라 그래?
그러니까 네가 엄마를 찾는 거지 병신아. 아까부터 계속 엄마 엄마 찾대. 엄마가 없으니까. 승용이 엄마?
우리 엄마는 지훈이 엄마인데?
승용이 엄마?
우리 지훈이 엄마인데?
승용이 엄마? 아, 승용이 엄마 싸대기 때리는 중.
지훈이 엄마?
승용이 엄마 밟는 중.
지, 지훈이 엄마 평춘 가가지고 걸레 걸레 인설 내가 들었는데?
근데 승용이 엄마는 벌려도 아무도 안 먹어주더라고. 냄새가 존나 나가지고.
지훈이 엄마 맨날 맨날 항상 그 이지영 이지영 회장님 가가지고 한 번만 먹어주시면 안 될까요?
승용이 엄마 보지에는 기생충으로 가득 찼더라고. 승용이 엄마 보지에는 바퀴벌레로 가득 찼더라고.
한 번만 먹어주시면 안 될까요? 개 비응신 뭐지라는
가득 찼는지? 이지랄하고 있는 병신새끼. 니네 엄마 신음소리 낸 거야 혹시? 아 맞다, 승용아 너 엄마 없다고 했지.
아니 니네 엄마
그럼 아빠는 있어?
없다니까 몇 번을 말해 이 병신아.
그래, 없이 산 것처럼 생겼어. 딱 봐도 가정교육을 못 받은 것 같이 말투가 약간 말하는 것부터 약간 지능 모든 게 다 딸려. 가정교육을 못 받았으니까.
씨발 개소리.
에휴, 생긴 거 봐라 진짜. 터가지 진짜. 야, 넌 한 대 컷일 것 같다 승용아. 알지?
미안한데 나 너 일 분도 안 못 버틸 것 같은데.
너 한 대 컷 맞을 듯.
그래
아, 일 분 뭔 일 분이야. 난 너 한 대 컷이라고 하는데 일 분이라고 하면 어떡해. 어?
그럼 그거 찍어.
너는 한 대 컷이라니까? 난 넌 일 분이라고?
찍는 거야.
<laughs> 알겠어. 내가 주먹이 일 분, 주먹 날리는데 일 분 걸린다고 쳐줄게 내가 특별히.
미안한데 네가 한대 컷이래. 그게 뭔데? 눈가 없는 년아 씨발놈아.
아우 씨발. 야, 혹시 진짜 목소리 언어 장애야? 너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 목소리가?
아니 주소 찍어봐.
이베이니 이베이니. 아, 주소 찍어봐라. 마포구청역 사 번 출구라고 아까 말해줬을 텐데 말 못 알아들어 혹시?
아 그러면 택시비가
지금 택시 타고 와. 지금 택시.
아 왜? 네가 오라 했으면서 왜 택시비는 안 줘?
택시비를 내가 왜 줘? 네 엄마 사망보험금으로 해야지 그거는. 네 엄마 없다며. 아빠도 없다며. 그러면 사망보험금 받은 거 아니야?
아 나
아, 네 엄마는 사망보험금도 안 돼? 보험이 안 돼? 존나 병신 인생이라 가지고. 어?
아니 나 애초에 엄마가 없다니까?
집안 대대로 내려온 약간 그건가?
아, 존나 웃겨 병신.
지훈 엄마.
뭐 뭐라는 거야? 뭐 네 엄마가 없는 걸 지금 소개하는 거야?
지훈 엄마. 지훈 엄마.
야, 어떻게 계속 애들 막 나간다.
아니, 지훈 엄마.
어우, 엄마가 없어가지고 또 엄마 거리네.
아, 그 엄마.
근데 확실히 데미지가 있었나 보다. 승용이 엄마, 승용이 엄마 이러는 게. 똑같은 거 하면 원래 좀 데미지가 있거든. 그러니까 말을 바꾸더라 아까.
뭐가?
그치? 내가 승용이 엄마, 승용이 엄마 거리니까.
미안, 아이.
승용이 엄마, 승용이 엄마.
왜? 왜 불러?
대답을 왜 해? 너 승용이 엄마 아니잖아. 야, 네 엄마 좀 바꿔봐.
왜 불러?
아, 죽었지. 헐, 까비.
저 지훈 엄마.
근데 네 엄마 못생겼을 때 네 엄마 혹시 뚱녀야?
지훈 엄마.
네 엄마
야, 약간 너랑 비슷해.
<laughs> 네 엄마 보지에 팔꿈치 넣어주니까 좋아 죽더라. 발 넣어주니까 좋아 죽더라.
응, 맞긴 해.
그치?
맞긴 해.
맞긴 해. 이지랄하고 있네. 네 자지 존나 작더라. 네 애비 마냥.
맞긴 해.
아, 장애 새끼. 이젠 맞긴 해 이지랄하고 있네. 처맞을래? 매, 매, 맞긴 해 이지랄하고 있다.
그러니까, 조이.
병신 새끼.
보내라니까?
아, 택시비 어, 어, 오면 줄게. 어, 오면 줄게. 와서 받아.
아니, 지금 보내.
이 엄마 조이.
와서 받으면 되겠다. 그치?
아, 지금 보내.
지금 보내? 뭘 보내? 네 엄마를? 네 엄마를 주민, 주님 곁으로 보낼까?
응, 우리 엄마 보내봐.
네 아빠를?
응, 보내봐.
아, 이젠 패드립도 재미없다. 그치? 승용이를 까야겠다. 승용아, 너 친구 없지?
없는데?
어, 없어 보여. 너 엄마도 없잖아.
응, 그러니까, 택시 좀 보내봐.
있는 게 뭐야? 있는 게 뭐야? 돈도 없고 택시비도 없고
나 있는 거 지훈 엄마.
아무것도 없네.
저 미친.
저 미친 저게 재밌나 봐. 그치? 야, 이거 재밌지?
형 존나 웃긴데?
엄마 엄마 거리는 거 재밌지?
아, 아, 난 지훈 엄마가, 난 지훈 엄마 보는 게 제일 재밌어.
너네 엄마가 뒤져서 그래, 알지? 야, 너네 엄마가 뒤져서 그런 거 알지?
진짜 개 닮아가지고.
제 엄마 엄마 거리는 게 재밌는 게 니네 엄마가 뒤져서라고.
음,
응, 이지랄하고 있네. 병신 새끼 술 처먹었나.
어, 미안, 아이스크림 맛있어.
아, 맞다, 술 처먹었다고 했지. 야, 계속 추가하는 거 존나 웃겨. 야, 수연아, 너는 입국 닥치고 있다가 왜 추가는 왜 해? 아, 꼬레 병신들 진짜 계속 추가하는 거 존나 웃겨.
아이, 지훈 엄마.
뭐, 승용이 엄마.
응, 그 택시비 좀 보내.
승용이 엄마 창년? 승용이 엄마 몸판 돈으로 와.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몸이 안 팔린대? 몸이 안 팔린대?
알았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승용아, 빨리 와. 니네 엄마 데리고. 니네 엄마까지 같이 패게.
그러니까 생각해봐, 보내봐.
야, 근데 니네 엄마 좀 바꿔줘.
아니, 아니, 지훈아, 너 팬이래.
니네 엄마 살아있지? 살아있으면 좋겠다. 너 팬이라 이지라 닥치고 있어 병신아. 지금 이 상황에서 팬인데 초대를 해?
내 팬 초대해달래.
수연아, 느금마.
응, 알았어.
아, 씨발 새끼 재미도 없다. 수연아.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응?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시작은 누군, 시작이 나갔네 지금.
아, 지훈이 형. 아니, 지훈이 형.
지금 이거를 만든 시작이 나갔어.
아니, 지훈이 형.
부르지 마 장애야 씨발년아. 어디서 내 입을, 어?
아, 왜 말 안 해요? 준이 형.
내 말을 입에 올려. 내 입을, 아, 내 이름을.
아, 준이 형.
이, 지니야, 지니야. 아, 씨발 듣기 개 싫다. 지네 엄마 유전인가?
아, 지훈이 형 장난이고 형 진짜 팬이에요.
닥치고 있어.
아, 진짜 팬이에요. 아, 형, 나 형, 형한테 진짜 후원까지 있어요.
지금 누가 말하는 거야?
승용이요, 승용이.
아, 팬인 거 안 궁금하고 병신아, 너가 엄마여.
아, 진짜로.
아니 어쩌라고. 후원했으면 뭐 어쩌라고. 너가 엄마 뭐 몸 벌, 몸 팔아가지고 후원했어?
맞아요.
아, 존나 재미없다 병신 새끼. 야, 시작한 애가 들어와야지.
아, 지훈 형.
그 공일 년생인지 뭔지 석한이 걔가 들어와야지. 어? 왜 따까리들이 설쳐.
아, 지훈 형 진짜 구라 안 까고 진짜 팬이었어요.
아, 고맙고 어쩌라고.
음, 누구 엄마요?
어, 어쩌란 거야? 네가 팬이면 뭐 패달라고? 아, 패주게 오라니까. 또 왜 저래 병신? 지 혼자만 재밌네?
아, 아, 너무 좋.
네 엄마 뒤질 때도 그렇게 웃었지? 헉, 내가 봤는데?
아, 지훈 엄마 진짜 이렇게 웃으러 연습 중이야.
그렇게 웃었지? 아니 석한이가 들어와야지.
아, 나 지훈 엄마 그만.
석한이가. 야, 석한이 근데 여자 연락하지 마세요 이지랄 해놓은 거 존나 웃기다.
지훈 엄마. 앙, 지훈 엄마 맛있어. 앙, 지훈 엄마.
또 들어왔네. 아, 들어온 건 안 궁금하고 나는 석한이만 있으면 되니까. 유찬아. 아, 유찬? 유 뭐시겼지? 아, 이름 생각도. 아, 승용이구나. 승용아, 너거면 맛없음.
응, 지훈 엄마. 자, 오늘은 지훈 엄마랑 먹, 먹어, 지훈 엄마.
승용이 애미 보지에서 하수금을 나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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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승용이 애미 <laughs> 애미 유골에서 오염수 나옴.
에, 에, 씨발. 아, 씨발. 뭐야, 고댕이 썩었네, 나. 아, 지훈 엄마. 왜 택시비 안 보내? 지금 갈, 간다니까. 간다니까, 안 보내는
아, 개웃겨야. 근데 왜 니네 수장님은 왜 안 들어와?
어?
그나마 유일하게 팔로가 많네?
응. 가야 될 거 아니야.
승용이 엄마가 쌍년이라고? 뭘 가야 돼? 승용이 엄마가 몸 팔러 가야 된다고? 승용이 뭐 애미 유골을 깨트리러 가야 된다고?
누구네요?
승용이 애미가 느금의 창년이라고 했다고? 와, 씨발 진짜 대단한 년이네 그년.
누구네요?
승용이 애미년 존나 대단한 년이네.
누구네요?
근데 맛이 좆도 없던데. 가슴도 존나 작고. 그 지가 할매 유전인가봐.
누구네요?
승용이 할매 유전인가봐.
누구네요?
그치? 고저부터 내려온?
누구네요?
약간 집안 대대로 작은 가슴? 작가?
누구네요?
작가? 아 근데 현이 제일 작지. 현이 제일 작은 건
아, 너 그럼 넌 유전이라서 니도 저택이가 존나 큰 거야?
<laughs> 뭐라고?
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뭐라고? 느그 애미 가슴이 작다고?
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진짜 궁금한 게 니네 애미 가슴이 작은 게 궁금하다고? 왜 작은지?
아, 진짜, 아, 야, 안 그래.
알겠어, 내가 알려줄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니, 니 저택에서 유전이라서 이제 저택이가 큰 거야?
야, 니네 할매 가슴이 작아서 그래. 그 디엔에이 자체가 작게 태어나서 그래. 알지?
이야, 저택이 보소.
승용이 나한테 질문하는데 대답 못 듣는 거 존나 불쌍하다. 근데 이게 네 현실이라고. 생긴 거 보니까 딱 봐도 존나 빻았는데 잘생긴 줄 아는 약간 치명적인 척.
가정교육, 야, 가정교육 못 받아가지고 말
오지는 약간 개벌레?
근데, 근데 그, 미안한데 가정교육 못 받아가지고 말 중간에 끊는 거야?
그리고 프사는 에이아이. 프사는 에이아이. 어, 프사는 에이아이. 네 말은 끊어도 돼. 네 말을 왜 들어줘 내가? 넌 벌레인데.
나도 그럼 안 들을게, 지훈 엄마.
원래 안 들었잖아. 원래는 들었어? 들은 척 오지네 병신 새끼.
누구네요? 누구네요?
<laughs> 느금이야 느금이야 이지라고 있네.
누구네요?
느금이 없다고?
누구네요?
느금애가 없어?
누구네?
아, 느금애 없다고 인정했지. 아, 없는 거 알고 있었어 나는.
누구네? 누구네?
느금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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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똑같은 말 반복하네.
누구네?
아까는 뭐 무시한다니 뭐니 하더니 존나 웃기다.
누구네요? 어, 누구네요?
약간 데미지 많이 입었나 보다.
누구네요?
상처를 많이 입었나 보다. 그치?
누구네요?
확실히 상처가 들어갔네.
누구네요?
무시당한다고 하니까 발작 버튼이 눌렸네. 근데 무시당하는 게 네 인생이니까.
누구네요? 누구네요?
태어날 때부터 무시당했으니까.
누구네요?
태어날 때부터 산부인과에서부터 간호사한테 무시당했으니까.
누구네요? 어, 누구네요?
인큐베이터에서 <laughs> 떨어져가지고 턱이 그따구로 자랐으니까.
누구네요?
와 진짜 터가지 돌리고 싶은데 저 새끼 쫄려가지고 못 오는 거 존나 웃기다.
누구네요? 누구네요?
못 오는 거 존나 웃겨.
누구네요?
할 줄 아는 말은 느금애밖에 없는.
그러니까 혜진 보내라니까 다 준다니까?
아유 갑자기 또, 또 들어왔네? 뭐야? 왜 갑자기 또 말을 해? 아 말하고 있는 건가? 아 발음이 너무 구려가지고 안 들렸다.
야, 야, 다시 생각할게. 누구네요?
어 <laughs> 병신 새끼 또 느금애 반복하네?
누구네요?
계속 택시비 구걸하는 거 존나 웃기다. 그쵸?
아, 갈라니까.
여러분.
니가 오라며.
여러분 택시비 구걸하는 거 너무 웃겨요.
아?
그쵸?
니가 오라며.
이 새끼가 어떤 새끼냐면 대전에서 처맞고 다니는 이승용이란 병신 새끼인데 어, 지네 애미가 몸 팔다가 어, 칼로 찔려가지고 뒤졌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 니가 올래, 내가 갈까?
정말 대단한 년이죠?
니가 갈래, 니가 올래, 내가 갈까?
이 새끼는 지금 쫄려가지고 택시비 얘기를 하면서 못 오고 있습니다. 오면 택시비 준다고 해도 핑계를 존나 대고 있죠?
아, 그러니까.
왜냐면 존나 처맞을까봐 겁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 니가 올래.
승용이는 처맞을까봐 겁이 나는 거죠.
니가 온다면 내가 택시를 보내고.
승용이는 개 쫄렸죠 지금.
아, 현아, 니가 오면 내가
승용이는 개 쫄려가지고 할 줄 아는 말이 느금에 느금에 걸리는 것밖에 없죠. 왜냐면 애미가 없으니까.
아니, 니가 오면 내가 택시 보낼게.
왜냐면 애미가 없으니까. 승용이는 애미가 뒤졌으니까.
아, 진짜 나 존나.
승용이는 할매가 뒤졌으니까. 승용이는 할배가 뒤졌으니까. 승용이는 모든 게 다 뒤졌으니까.
아, 그러니까 올 거면 빨리 와.
승용이 말투부터 가정교육 못 받은 티가 철철철철철철철철.
아니, 아, 지훈 엄마, 빨리 올 거면 지금 빨리 와.
어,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가 없으니까.
아니, 오라 해도 안 올 거면서 왜 자꾸 씨발 아갈 푸는 거야.
<laughs>
병신 씨발라.
아, 화났어? 어, 화났어? 꼬레 화났어? 느금마? 느금마? 승용이 엄마?
느금해?
어, 승용이 말 들어주니까 좀 좋지?
어, 야, 야, 뭔 소린 거야? 네가 엄마 북 터진 소리.
어, 발음이 너무 구려. 폰이 약간 좀 쓰레기인가?
어, 지금 엄마 북 터진 소리.
챙년. 석하나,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 <laughs> 이 시작이 너니까.
지훈 엄마 잡으러 바다로 갈까? 지훈 엄마 잡으러 강으로 갈까?
자꾸 엄마 엄마 거리는데 엄마가 뒤져가지고 그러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해해줄게.
아, 아 이제 그만할게. 지훈 나 이제 그만할게.
뭘 그만해? 그만하는 게 아니야. 너 목이 아프겠지. 반복을 못하겠지, 병신아.
아니야, 아니야.
더 해봐 그러면. 쫄려?
더 해봐.
무서워?
아, 더 할게.
맞을까봐?
느금해.
또 애미 애미 거리게? 병신 새끼.
느금해.
계속해봐.
알았어, 더 할게. 느금해.
어, 해. 아, 목소리 너무 작다. 더 크게.
느금해.
그래가지고 되겠어? 그래가지고 니 뒤진 애미 듣겠어? 어?
어, 난
더 크게 외쳐야지. 애미라고 할 거면 병신아. 어? 아, 약간 좀 방음이 안 돼?
지훈 엄마,
방음이 안 돼? 방음이 안 되구나.
지훈 엄마, 지훈 엄마,
크게 말을 못하네? <laughs> 방음이 안 되는 집 사나봐. 대전 살면서. 대전 살면서 그지 집인가 보다. 야, 내가 대전 살면 진짜 큰 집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넌 대전 살면서도 작은 집 거기에다가 방음도 안 되는 집 사나봐.
지훈
크게 말도 못하는 것 봐. 병신 새끼. <laughs> 승용아, 네가 그러니까 그런 취급 받는 거야.
지훈,
승용아, 너 생긴 거부터가 딱 봐도 돈 없게 생겼어. 딱 봐도 그지티.
지훈 엄마,
날티, 날티가 아닌 싼티. 넌 존나 싼티나. 태어난 거부터가.
지훈 엄마,
에휴, 엄마가 뒤졌으니까 또 엄마 엄마 거리는 거 존나 웃기네.
지훈 엄마 너무 맛이요.
에휴. 와, 지 같은 노래 부른다. <laughs> 지 같은 노래 부르네. 약간 깡패 따까리? <laughs> 아, 병신 새끼.
음, 지훈 엄마?
그래, 깡패 똥빨이나 해. 그치? 근데 그거 니네 애미도 깡패한테 벌렸잖아, 알지?
뭐,
강제로 벌렸잖아. 강간당했잖아, 니네 엄마.
누구네?
느금이야, 니금이야, 느금해? 마 느금해 씨발년? 니금해야, 니금해야, 니금해야. 아, 씨발 발음이라도 똑바로 해. 느금해. 따라해봐, 느금해. 느금해야 하지 말고 느금해. 발음 좀 똑바로 해라니까 병신 새끼야. 승용아, 너 그러다가 처맞아.
아, 오라니까.
오라니까가 아니야. 너가 와야지. 너 택시비 구걸하지 말고 당장 와. 당장 오면 당, 택시비 줄 테니까.
왜? 네가 차 맞, 차 맞는 다음에 그 때려봐.
응, 때려줄게.
와서 때려.
오면.
아, 니가 오라고.
많이 맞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폭행 유발자 약간 구타 유발자거든 너 생긴 거 자체가.
내, 내가 맞아, 내가. 때리러 가야?
그러니까 패줄 테니까 빨리 와.
그러니까 오라고. 와봐.
어딘데?
대전이라니까?
대전 어딘데? 네 주소 찍어봐.
대전역으로 와, 그러면.
주소 찍어봐.
대전역으로 오라고.
와 씨발년 못 찍는 것 봐. 병신새끼 쫄려가지고 대전역으로 와란다 이지랄.
대전역으로 오라니까 뭐가
역시 병신새끼. 병신새끼는 주소를 못 간다.
정말 약한 새끼.
킬포인트 원.
그리고 씨발 연명이 씨발 새끼.
병신새끼는 어 갑자기 끼어드네. 왜 도와달라고 했어? 승용이가 너한테 디엠으로 요청했어? 막 도와달라고? 야 찬이야, 네 엄마 나한테 벌리는 중.
야, 나 씨발 새끼가 오면 뒤지지.
뭐라고? 네 엄마가 뒤졌다고?
어?
네 엄마가 뒤졌다고? 뭐라고? 야 말을 할 건 끝까지 왜 갑자기 말을 하다가 좀 약간 상처 입은 거 마냥 왜 갑자기 입을 닥쳐? 어? 약간 말이 제대로 안 나와? 무서워?
아, 미안한데 나 씨발 나 지방소 갔는데 씨발 저 일 년 동안 머리 안 감았지.
뭐 약간 네 일진 같아?
그 머리에 비듬 있어가지고 진짜 더러 더러 더러워져 나왔다.
이인중이 미미미미
저 존나 더러운 새끼야.
이인중이 미미미미미 이인중이 미미미미미 이인중이 미미미미미 이지랄하네. 발음이 좀 안 들려가지고 그런데 뭐 일 년 동안 뭐 비듬이 뭐라고? 역시 병신새끼 특. 질문하면 답변을 못합니다. 왜? 쫄았으니까. <laughs> 야 찬이야, 너 학창시절에 맞고 다녔지? 아 지금도 맞고 다니지. 학창시절이 문제가 아니라 너 평생 맞을 듯 내가 보기에는. 너 그리고 온라인상에서만 입 털고 너 밖에선 닥치고 다니지. 너 밖에서 입 열면 내가 봤을 때 그 목소리로 입 열면 진짜 싸대기 마려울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너 온다더니 너 언제 와? 너는 뭐 택시비 얘기는 안 했잖아. 누구 뭐 승용이 애미 마냥 약간 그런 소리는 안 했으니까 너 비행기 타고 온다며. 온다며 너 언제 와? 그리고 뭐 계속 한 대 친다. 어, 왜 또 닥치고 있지? 듣고 있는 거야? 아니면 약간 좀 부들부들하고 속으로 부글부글 또 끓다가 또 급발진하게? 네, 에미미미미미 이질하게? <laughs> 얘들아 승용이 애미 따라해봐.
엄마 없어서 소주
얘들아 승용이 애미 따라해봐. 어 따라 못해? 벙어리들이야? 유전인가? 승용이 애미?
엄마 없어서 소주 먹어.
아, 으, 승용아 가사 좀 제대로 지어내. 지어낼 거면 병신아.
음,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방금 말해줬는데 이해력이 딸린가 봐. 그치? 이해력이 좀 많이 딸리네.
음, 빨리 어떡하라고.
어떡하려고? 니 팰려고.
음, 때려봐.
어, 그래서 대전역이라고 불러? 무서워서?
음, 아, 대전역 와. 오면 내가 만나줄게.
아니, 네 주소 부르라니까?
아, 이제 어차피 내 인스타도 하는데 뭘.
아, 네 인스타 알아가지고 뭐야. 네 그럼 전번 까든가 전번하고 주소 까.
그럼 나는 팔라고 애들한테 내 거 인스타 팔아, 그러면.
아니, 전번하고 주소를 까라고 병신아. 그리고 니 딴 듣보잡은 데미지도 없어.
아니, 야, 그러면, 야, 그렇게 따지면 니네 집에도 불러야지. 그럼 왜 마포구 뭐 사 번 출구인가 개드립 치고 자빠졌냐?
어. 개드립 친 적 없는데? 난 정확히 말한 건데. 나 그쪽으로 나갈 거니까. 나 그쪽에서 조만 최근에도 싸웠거든.
너 지하철에 살아? 병신이야? 너 병신이야? 너 씨발 노숙자야?
뭐가 병신이야? 니네 엄마가 병신이야?
아, 씨발 또 논리 딸리니까 또 엄마 얘기 나오구나.
뭔 논리 타령이야? 왜?
음.
네 엄마 없잖아. 네 엄마 없으니까 없다고 얘기한 건데 뭔 논리 타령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근데 왜 사 번 출구로 오라니까 하면서 왜 너는 그 니네 집이 사 번 출구야?
뭐라고? 네 엄마가 없다고? 어, 우리 집이 사 번 출구야. 어떻게 알았어? 사 번 출구 앞에 바로 우리 집 있거든.
아,
그러니까 난 사 번 출구라고 부른 거고 넌 대전역 앞에 바로 네 집 없잖아.
그래서 너 빨리 구나.
아니, 너는 대전역 앞에 바로 네 집 없잖아. 네가 대전역에 살겠어? 너가 역세권에 살겠어?
나 대전역 사는데?
아, 사는 척 오졌고 병신 새끼. 그럼 대전역 앞에 산다고 했겠지 병신아.
이 새끼 봐라.
병신아, 말을 할 거면 똑바로 해 병신아.
아, 지금 왜 그래? 아, 지금 왜 그래?
느그애미 왜 그래? 느그애미 왜 살아?
아, 지금 왜 그래? 진짜로 그러지 마.
느그애미 뒤졌지? 또 느그매 느그매 거리게 병신 새끼?
지금 왜 그래?
그런 거 안 통해 병신아.
아, 지금 그러지 마.
아, 그거 혹시 니네 엄마 장애 말투 따라하는 거야?
아, 지금 그러지 마.
응, 그 집에 느그마.
아, 지금 왜 그래?
승용이 엄마?
너 집 보서 씨발 아가리 살 거면 아가리 깜짝 아가리 깜짝 말이야.
승용이 애비. <laughs> 승용이 할매. 승용이 고조 할매. 승용이 고조 할배.
아, 저 왜 그런지.
느금매?
아, 자꾸 나한테, 아, 나한테 그 그런데 하지 말라고.
아, 승용이 엄마 나한테 밟히면서 좋아하는 중. 승용이 엄마 나보고 때려달라고 하네 계속. 어, 승용이 엄마 벌리고 있어. 아, 씨발 냄새. 잘 벌리네 병신년. 약간 역시 특수 특수라서 달라?
저 새끼 왜 혼자 뭐라 씨부리는 거야?
뭐라 씨부리는지 알아들었으면서 못 알아들은 척하고 싶겠지. 애써 부정하려는 승용이의 현실.
아, 진짜 못 알아들었어. 아, 진짜 못 알아들었어.
승용이는 쫄아서 못 온다.
아, 진짜 못 알아들었어.
아, 승용이 진짜 싸대기 때리고 싶다.
그러니까 오라니까.
승용이 한 대 맞고 갈 듯. <laughs> 한 대 맞고 지금 지 엄마 곁으로 가는 건가?
그러니까 오라고. 아, 말 존나 많네. 오라고.
<gasps> 오래.